어, 우리가 읽은 말씀이 아, 놀라운 점이 있는데, 그것은 어, 이, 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고 지금 지속된 십일 장부터 계속된 논쟁의 끝이라는 점인데, 이 끝에 어, 이 논쟁의 대상이 되었던 대제사장, 그리고 율법학자들, 장로들, 그리고 서기 뭐 그 헤롯 당원들 비롯한 어, 종교 지도자들 가운데 이름은 밝히지 않지만 한 서기관 또는 한 율법학자라고 소개하고 있는 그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내용에 대해서 동의한다는 점이에요. 이제껏 종교 지도자들과 계속 논쟁 아닌 이 서로 자신이 맞다라고 주장하는 이 논쟁 가운데서 이 한 사람만이 지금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동의하고 있고 또 그 말씀에 따른다는 점이 아주 특별합니다. 어떤 면에서는 이 한 사람의 열매가 시작되고 있다라고 하는 희망적인 그런 암시적인 내용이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껏 예수님은 그들의 그 질문 또는 논쟁거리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책 잡기 위해서 또 예수님을 죽이기 위한 빌미로 사용하는 질문들이었는데, 한 율법학자가 예수님께서 서기관들과 대화를 나누시는 또 서기관들의 질문이라고 할 수 있는 형사취수 또는 수원법, 어, 형제가 일곱이 있는데 그 일곱 형제 중에서 첫째가 어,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지 못하고 먼저 죽었다. 그래서 그 첫째의 부인되는 여인이 둘째와 결혼했는데, 어, 첫째 형제의 계보를 잇기 위해서 결혼했는데 둘째 역시도 아들을 낳지 못하고 죽었다. 그래서 셋째, 넷째, 다섯, 일곱째까지 다 자식을 낳지 못하고 첫째의 부인되는 여인과 결혼했다. 그러니까 논쟁거리로 삼기 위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당신들이 말하는 부활이 있고 당신들이 말하는 천사가 있다라고 한다면 부활했을 때 과연 이 첫째 부인은 누구의 아내냐? 다 아내로, 어, 아내였는데 첫째부터 일곱째까지 다 아내로 살았는데, 그러면 부활이 있다 그러면 천국에 갔을 때, 하나님의 나라에 갔을 때 이 여인은 도대체 누구의 부인이냐라고 하는 예수님을 빌미로 삼기 위한 질문을 내놓았을 때 예수님께서 그것을 가르치시면서 두 가지로 말씀하셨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서 한 율법학자가 예수님께서 이 바리 사두개인들의 질문에 대해서 대답하시는 것을 듣고 그가 평가를 하기를 잘 대답하셨다라고 평가를 했어요. 어떤 면에서는 지금 논쟁의 대상되는 같은 편이었거든요. 그러면 그들처럼 화를 내거나 분노하거나 아니면 불쾌하거나 아, 이런 그 감정을 느끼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 율법학자는 예수님께서 잘 대답하셨다라고, 예수님의 대답이 맞다라고 생각하고는 예수님께 바로 이어서 질문을 던집니다. 그 질문은 첫째가 되는 계명, 계명들 중에 이들이 갖고 있었던 계명이라고 한다면 사두개인들과 또 바리새인들과 조금 차이가 있어요. 어, 바리새인들은 이 구전된 입에서 입으로 전해오는 율법들도 포함을 했고, 사두개인들은 입에서 전해 내려오는 구전되는 율법은 전혀 인정하지 않았으니까 숫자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러나 서기관이자 율법학자는 바리새인과 동일하게 육백십삼 개, 그들이 생각하는 계명 육백십삼 개였거든요. 그 육백십삼 개 중에 첫째 되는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고 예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것처럼 예수님의 이 질문을 듣고 예수님께서는 대부분 역으로 질문하셨어요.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하시면서 세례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땅으로부터냐라고 하는 역질문의 방식으로 답변을 하신 반면, 오늘 율법학자가 가장 첫째 되는 계명이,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은 너는 뭐라고 생각하느냐라고 묻지 않으시고 어, 그냥 바로 대답하셨어요. 첫째 되는 계명이라고 한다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가 하나라는 거죠. 첫째라고 하는 무게를 둔다면 하나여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두 가지를 말씀하셨으니 이 두 가지가 다 첫째에 해당되는 말씀 두 가지지만 한 가지다라고 하는 의미로 말씀을 하셨어요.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이 두 가지인데, 두 가지가 한 가지고 이것이 어, 계명 가운데 가장 첫째가 되는 계명이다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좀 더 구체적으로 그러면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라는 것이냐라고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어, 마음과 목숨과 생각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는 거죠. 이것은 이미 구약에서도 강조했던 그런 표현의 방식들인데, 여기서 조금 더 한 가지를 더해서 우리의 생각까지도, 생각까지도 포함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그러니 하나님을 하나님으로만, 하나님을 위해서 내 목숨을 걸 만큼, 그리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어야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흉내내서는 안 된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내 목숨보다 더 소중하게, 그리고 그 어떠한 것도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헌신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두 번째는 이웃을 사랑하되 내 몸과 같이, 내 몸을 사랑하는 것과 같이 그 정도로 이웃을 사랑해야 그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사실 이 말씀의 근거는 십 계명입니다. 십 계명 열 가지 중에서 일부터 사까지의 계명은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고, 오부터 십까지의 계명은 사람들에 관련된 말씀인데, 이것을 이웃사랑으로 정리하신 것이고, 일부터 사 계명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으로 요약을 하신 겁니다. 어, 이것이 뭐 단순히 구약에 있는 계명들을 요약해서 하신 말씀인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지금 보이고 계신, 그리고 보여주실 그 사역의 완성이 이 두 가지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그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내어 놓으신 것이고, 두 번째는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어, 이웃이라고 하는 표현 자체가 사실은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도 내어주신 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대한 모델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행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면, 제자라면 반드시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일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그에게 가르치셨습니다. 아, 결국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면서 어, 단순하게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웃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아, 그런 고백이 아, 그냥 문자적인 이런 고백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우리의 고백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지금 가르쳐 주신 내용입니다. 아, 이 말씀을 듣고 아, 그는 예수님의 말씀에 동의합니다. 아, 그래야 된다, 또 그것이 맞다라는 것을 동의하는 어쩌면 아, 종교 지도자들 중에 한 사람의 예외가 된 사람이 됩니다. 어, 모두가 다 예수님을 반대하는 것은 아니었다는 거죠. 논쟁 가운데 그 사람이 처음부터 논쟁을 들었는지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관심이 있었을 것은 분명하고 이 사두개인들과의 앞선 논쟁 가운데 그가 있었어요. 있었고 그것을 다 들었어요. 듣고 나서 그는 객관적으로 예수님의 말씀이 맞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이 어떤 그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그가 확신했기에 예수님께 이러한 질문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을 듣고 그것이 예수님의 말씀이 맞다, 옳다라는 것을 시인합니다. 마찬가지로 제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 계속된 핍박과 환난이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분명히 존재하고, 사탄은 어찌하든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방해하려고 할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그들 가운데는 분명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 말씀의 능력이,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소수일지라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정말 미미하고 굉장히 연약한 상태로 출발은 하지만 그것이 환난과 핍박 가운데 더욱 귀한 열매를 맺고, 지금 우리가 바라보는 우리나라만 해도 참 교회가 많지요.
저희 학교 다닐 때 그 교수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어, 많은 사람들이 지금은 이제 십자가가 많이 없어졌어요. 위험하다고 여겨서 철탑을 에, 세우지 못하게 하는 것도 있고, 또 이 빨갛게 십자가가 들어오는 이것을 주변에서 싫어한대요. 어, 눈이 부시다, 뭐 등등 여러 가지 이유로 어, 신고를 해서 철거를 해달라고 요청을 한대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교회마다 십자가가 있는 건 아니에요. 저희 교회도 십자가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로 십자가 없는 교회들이 있는데 전에는 그렇지 않았잖아요. 전에는 교회마다 십자가에 이 빨간색 네온 사인을 이렇게 했잖아요. 어, 그것을 볼 때마다 참 교회가 많다. 한국은 이게 어두운 시간에 이렇게 보면 참 교회가 많다라고들 이야기하신대요. 근데 이분이 그렇게 얘기했대요. 술집 많은 것보다 낫지 않을까요? 우리나라에 술집이 얼마나 많은데 그 술집 많은 것보다 차라리 교회가 많은 게 낫지 않을까요? 라고 대답을 하셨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교회의 역할은 단순한 십자가가 아니라 그 십자가의 복음을, 복음이 교회의 역할이죠. 그래서 그 교회의 역할이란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래서 이 복음을 통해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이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셨다라고 하는 이 중요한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